트러블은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짠! 피부에 좋은 병풀 추출물 성분을 토너에는 63%고 크림에는 68%를 아낌없이 팍팍 넣었다고 해요. 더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더라고요. 꾸준히 사용할 경우에 모공 자체가 눈에 띄게 줄어든다는 결과가 임상 테스트로 확인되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원인부터 해결하는
4세대 각질 케어 성분도 들어있는데요. 각질과 피지 필링 케어의 효과를 동시에 볼 수
바이오 디톡스라고 해서 해독 성분을 함유를 하고 있는데 각종 화학물질에 노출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성분이라고 해요. 원인 해결은 물론 머리 정돈이 되는 느낌이에요. 피부 고민 완벽하게 해결해보세요.